정치개혁 오법이 아니야. 이거 국민들 속이는 거지. 내각제 오법이야. 내각제로 가기 전에 반드시 손을 봐야 되는 정치 관련 법들과 선거 관련 법들을 개정하겠다. 내각제에 맞춰서. 이것만 돼도 내각제가 돼요. 헌법 개정을 하지 않아도. 중대선거구제와 권역별 비례대표. 중대선거구제는 선거구를 크게 해서 거기서 중선거구제는 한 두 명 정도 뽑는 거고 대선거구제는 한 세네 명 뽑는 거거든요. 일 당, 이 당, 삼 당이 한 지역구에서 다 당선될 수가 있어. 중대선거구가 되면은 다당제로 가기 위한 상당히 중요한 디딤돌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본 같은 경우 이게 중대선거구제 아닙니까? 권역별 비례대표도 이게 다당제를 만드는 거거든. 권역별 비례대표가 되면은 삼 퍼센트 얻으면 아홉 석을 가져가게 돼요. 독일같이 내각제 하는 데서 쓰는 것들입니다. 중대선거구제와 권역별 비례대표를 같이 하면요, 이거는 다당제형 내각제로 가기 위한 선거제도의 기본이에요. 이게 공직선거법과 정당법을 개정하겠다. 반대하는 정치 세력이 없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여야 중진을 비롯한 원내 오 당 소속 의원이 모두 참여했다.